안녕, 오늘은 고신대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쓰는 강의동을 소개해볼게요. 두둥. 저희 강의동은 4강 4층에 있답니다. 딱 4층에 올라오시면 학부 게시판이 있는데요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1년 동안 저희 학과가 한 행사들의 사진이 있어요. 졸업식, 공동체, 모의수업, 현장체험, 학술제, MT, 학과 행사, 축제 등등 많은 사진들이 있고, 또 이렇게 도화지에 지나가면서 쓸 수 있는 편지들이 있답니다. 저희 정말 귀엽죠? 그리고 여기는 핑크핑크한 1, 2, 3, 4학년들의 사물함이 있어요. 이렇게 사물함들을 다 자세히 보시면 모의 수업 때 썼던, 만들었던 작품들이 다 자기 개성에 맞게 딱 사물함에 붙여져 있어요. 홍길동. 여기는 이렇게 예쁜 사진도 붙여져 있고, 여기는 또 귀여운 원작기들이, 여기는 또 모의수업, 여기는 우리 학생들, 유아교육 학생들의 사진들이 붙여져 있답니다. 여기는 구급상자도 있고 청소를 할 수 있는 청소함도 구비가 되어 있어요. 두둥. 또 학회에서 하고 있는 사업 중 우산 대여 사업, 비 올 때 이 우산을 빌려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1탄은 이렇게 끝이 났지만 2탄은 또 어떤 강의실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소개해 볼게요.